아, 이제 볼 게 요게 팔십사 에이 주력, 주력입니까?
네, 팔, 네, 팔십사 에이가 우리가 육백칠십팔 세대 중에 팔십사 타입은 오백 개를 제일 많이, 어, 가지고 있고요.
네.
팔십사 에이는 지금 팔십사 에이 타입과 B 타입이 있는데 A 타입은 판상형으로 되어 있고요.
네.
B 타입은 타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볼 거는 판상형이네요.
네, 지금부터는 판상형. 보통 우리가 판상형은요, 주방하고 거실이 일체형을 많이 이루고 있어가지고 오시면 제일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타입이 요 판상형 포베 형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이게 이제 말로만 듣던 오션뷰를 제공하지만 정말 합리적으로 저렴하게 분양하고 있는 푸르지오 마린시티.
네, 맞습니다. 네, 구룡포 푸르지오 마린시티 마지막 삼억대 오션뷰 전세대 오션뷰 아파트입니다.
네. 전세대를 오션뷰를 제공하면서
네네. 오션뷰는
평당 구백만 원대부터 있는,
네네. 오션뷰는 그 법원에서 판결해 놨듯이 아파트 집값을 이십 퍼센트 상승시킨다고 그렇게 바-, 법원 판결도 났거든요.
네.
그래서 오션뷰는 무조건 가지고 가시면은요, 어, 집값은 무조건 상승하신다.
아, 네.
그런 예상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집값 상승이 예정되어 있는,
아, 예정, 예상? <laughs> 네, 예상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예상되고 있는, 네네네.
오션뷰는요, 전국에서 지금 우리가 제일 많이 계약을 하신 분이요, 어, 서울분, 그 다음에 대구분, 부산분, 울산분, 요즘은 최근 들어서 경주분이 많이 오셨어요.
네. 네. 아, 경주에서도 많이 왔습니까?
네네, 경주분도 많이 오시고요.
네네네.
오시면은요, 먼저 바다 view를 보고, 어, 우와, 이거 무조건 잡아가시는 분도 있고요.
네.
지금 우리가 팔십사 타입의 특징이 보시면은요, 남동 방향과 정남 방향으로 되어 있어요.
네.
남동 방향은 ocean view를 가지고 있고요.
네.
정남 방향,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정남 방향의 팔십사 타입은요, ocean view와 green view를 같이 가지고 있어요.
네. 아, 그럼 정남 방향 팔사를 하려면은 없지요, 지금 다 팔려가지고.
아, 정남 방향에 지금 많이, 어, ocean view는, 어, ocean view와 어, green view를 가지고 있는 팔십사 타입이 지금 많이 이제 고층은 빠져나갔고요.
네. 네네네.
지금 중층하고 저층 정도 남아있는데, 네네.
아, 중층, 중층으로 남아 있습니까?
그런데 중요하신 건요, 지금 우리는 모든 음, 게 뻥view라서 저층을 하셔도 앞에 막힘이 없고요.
네. 네.
시원하게 view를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아, 그런 장점이 있네요.
네네. 그래서 언제든 오셔든 내, 나, 어, 나 저층이 싫어하신 분, 아, 저층을 좋아하신 분도 있고요.
네.
고층을 좋아하신 분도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언제든 오시면은 제가 거기에 손님에 맞게 아주 좋은 층을 뽑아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기 일단 거실에서 여기 이제 분양받는 조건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조금 해 주십시오.
네네.
어떤 혜택이 있습니까? 지금?
아, 저희는 지금, 어, 계약금 천오백만 원으로요.
네.
입주 때까지 들어가는 돈 없이, 어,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고요.
네.
중도금, 그 다음에 이 차 계약금에 대한 이자는 여기 회사에서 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오백만 원이면은 오션뷰 삼억대 아파트를 가져갈 수 있고요.
네. 네.
또 제일 큰 혜택, 에코프로 계열사 직원과 포스코 계열사 직원분들은 오시면은 천만 원으로 입주 때까지 들어가는 돈 없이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네. 네. 아, 아까 뭐 포스코랑 에코프로 관련된 분들이 오시면 일단 오백만 원을 더 혜택을 볼 수가 있는 겁니까?
네, 그 오백만 원 혜택은요, 회사에서 이게 내주는 거, 대출을 먼저 내주고요, 어, 이자까지 지원해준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어, 에코프로하고 포스코 지원은 오백만 원을 깎아주는 건 아니고요.
아, 네.
회사에서 이자를 지원해 주기 때문에 처음에 들어간 돈이 적게 들어가는 거죠. 부담 없이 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고요.
네.
어, 만약에 우리가 전매가 언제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음, 가지고 가시다가 지금, 어, 피가 많이 붙어서 나온 층도 있거든요. 호수도 있기 때문에, 어, 상황이 입주할 상황이 아니다.
네네네.
그러시면 언제 피 붙여서 언제든지 매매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아, 그러니까 좀 젊은 분들이 투자금을 조금 줄여가지고 입주를 편하게끔 오백만 원을 더 깎아주네, 맞죠?
네. 네네네네.
나중에 결국 내는 건 맞지만은
네, 내는 건 맞지만은, 어, 이제 정, 아, 입구 투자금, 투자분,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요, 앞에 들어가신 돈이 작은 게 더 유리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투자를 하시고요.
투자금을 줄여, 줄여주네요. 네네네. 네.
나중에 돼서 집값이 오르면은 그 시세 차익을 보시면서 또 이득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가 중도금도 무이자고 확장비도 없습니까?
네, 중도금 무이자, 확장비 무이자, 그 다음에 이 차 계약금까지 회사에서 내주기 때문에 이 차 계약금까지 무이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확장비가 있나요, 그러면?
확장비 없습니다.
확장비 없죠?
네, 확장비 없습니다.
딱 분양가밖에 없는 거죠.
네네, 분양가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옵션을 하실 경우에는 옵션비가 조금 발생할 수가 있고.
아, 네, 지금은 이제 건물이 많이 올라가서 옵션 선택은 안 되는 상황입니다.
네.
하지만 입주 때 보면요, 어, 공동구매, 그 다음에 박람회에서 어, 내가 원하는 옵션을 그때 선택을 하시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너무 서둘러서 옵션을 선택을 하지 마시고요.
네네네. 네.
다 건물이 올라가는 거 보고 내 집, 어, 그 뭐지, 사전 점검 때 내 집을 확인하시고, 아, 그때 필요한 거 그때 구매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옵션 굳이 보지 말고, 맞죠?
네네, 옵션 크게, 네.
분양가하고.
지금 모든 우리 푸르지오가 일군 브랜드로 해서 자재가 다 잘 나와 있어요.
네네.
자재가 좋은 자재로 했기 때문에 굳이 뭐 많은 옵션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뭐 에어컨, 냉장고 정도 그거만 생각을 하시면은요, 크게 옵션 부담 없이 어, 내 집을 장만할 수 있고요.
네. 네.
그래도 좀 더 하겠다 하시면은, 어, 나중에 입주 방문, 박람회 때 그거를 선택하셔가지고 내 집에 필요한 날, 나만에 맞는 옵션을 선택하셔서 그때 내 집을 꾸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이제 그럼 집을 좀 봐도 되겠습니까?
네네네.
여기가 일단은 다른 아파트랑 조금 다르게 화장실부터 확 다르네요. 느낌이 맞죠?
네네. 화장실이 호텔식으로 되어 있어서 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건식과 습식으로 같이 이용할 수 있게 마련되어 있고요.
아, 호텔식으로 돼 있네, 맞죠? 네.
어, 건식으로는 세면대를 밖으로 빼어서 이제 언제든지 편하게 손 씻거나 간단한, 음, 뭐 세수 정도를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세면, 네, 양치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변기가 안쪽으로 놓여 있어 가지고 또 편안하게 용변을 볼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해서.
네. 아, 밖에서, 밖에서 잘 안 보이겠네요. 안에 있어서.
네네.
문이 열렸, 맞죠?
네네. 그리고 또 샤-, 샤워 부스가 있어서, 어, 물튀김이나, 어, 그런 데, 어, 걱정이 없으시고요.
그리고,
바닥에는 다 열선이 들어있어서, 어, 빠르게 건조할 수 있게 되어서 곰팡이 걱정도 없이, 없, 어, 곰팡이 걱정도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난방이 되고. 네, 요거는 뭐 흑니켈인가 그건 것 같습니다.
네네.
그리고 작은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작은 방은 이제 창문이 저렇게 위에 있다 보니까는 가구를 좀 넣기 편하겠네요. 가구 넣기가 참 편하고, 네.
음. 네, 보통은 이제 붙박이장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 저희는 매립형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어가지고요.
네.
가구 배치에도 편리하며, 어, 붙박이장 쓰기에도, 어, 세련됐고, 어, 아, 붙박이장이 매립형으로 되어 있어가지고요. 다른 데보다 또 좀 세련된 감을 느낄 수 있으면서, 어, 공간 활용에 아주 좋은,
장점을 제공하네요.
네, 네, 공간 활용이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방이. 근데 이거 지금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유상인데.
네, 지금 요건 옵션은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안 되죠.
네네.
근데 이렇게도 이제 될 수도 있다.
네, 요것도 나중에 돼서는, 어, 뭐 박람회에서 요런 거 나오면은 같이 그때 구매하셔도 돼. 어, 네네, 참고하시라고.
아, 그때 보고 참고를 해라 이 말이었네, 맞죠?
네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창문 위에 있으면 밑에 공간에 뭐 수납장 이런 거 밀어놓고, 맞죠?
네네네.
책상을 조금 낮게 해서 뭐 앉아가지고 있다가 또 서면 바다 보이고, 그렇게 <laughs> 네네네.
네, 공부하면서 받아보면 안 됩니다. 네.
그렇게 또 이용할 수 있게 돼 있네요.
<laughs> 네네. 네, 여기는 방방마다 오션뷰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큰 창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방방마다 다 바다를 볼 수 있고요.
네. 네.
어, 또 여기는 붙박이장이 부-, 그, 그 매립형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어, 공간 배치도 아주 용, 어, 네, 원활하게 할 수 있게 나와 있습니다.
네. 원활하게 잘 할 수, 할 수 있는 장점이 또 있다, 맞죠?
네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작은 방이네요.
네, 또 여기 보시면은요, 중간에, 어, 여기 스마트 일괄 제어 시스템이 여기 이제 현관 앞에 있어가지고, 어, 모든 집안의, 어, 관리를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뭐가 있나요? 네. 네. 아, 요거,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 엘리베이터 잡고 뭐 불 끄고 하는 거.
네네네. 네네네.
가스 끄고. 아, 아, 그런 것도 다.
네, 가스 끼고 일괄 다 소등 시스템도 되고요.
네네네. 아, 그런 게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작은 방이네요.
네네, 작은 방 마찬가지로 매립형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고요.
네.
어, 긴 통창으로 돼서 바다 뷰를 보기에 아주 좋게 나와 있, 있습니다.
여기도 작은 방. 네. 그리고 작은 방에서 보면은 뭐 특별하게 볼 게 뭐 없죠?
작은 방도 우리는 방방마다도 요거 제어 시스템이 방방마다 되어 있어가지고 방방마다 이제 온도나 뭐 어, 불 끄고 그 소등하고 그런 게 다 이게 되어 있고요.
네. 네.
다 우리는 또 친환경 실크 벽지로 다 되어 있어가지고 어, 뭐 아, 알러지나 그렇게 있는 어, 신분 자녀분들도 어, 크게 뭐 부담 없이 어, 이용하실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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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우리는 어, 시스템 에어컨, 청정 환기 시스템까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어, 어차피 바다뷰의 공기가 좋지만 어, 이런 것도 더해서 완전히 청정한 캐, 그런 생활을 할 수 있는, 네네, 그런 시스템이 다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 또 할 수 있는 장점이 있, 있다는 푸르지오 마린시티네요.
네, 구룡포 푸르지오 마린시티입니다.
구룡포 푸르지오 마린시티.
구룡포 푸르지, 푸르지오 마린시티 일 군 삼억대 마지막 아파트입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금액대가 너무 너무 좋으니까 사람들이 정말 많이 찾을 것 같은데, 맞죠?
네네.
바다도 볼, 볼 수 있고.
바다도 볼, 바다도 볼 수 있고 완전히 이제 삼억대는 볼 수 없는 가격이기 때문에 어, 이제 무조건 삼억대 아파트는 잡아가셔야 됩니다.
네. 맞죠?
네. 이제 포항 시내권은 다 오억대 이상 넘어갔거든요.
그리고 중도금 너무 이자고. 네네네.
그래서 지금 어, 여기는 땅값이 싸기 때문에 이게 삼억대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는 모르시는 말씀이시고요.
네. 네.
지금 어, 에너지 제로 시스템이 도입되면서 건축비가 삼십 퍼센트가 상승, 상승이 되었어요.
네. 네네네.
그래서 지금 아이파크 이 차가 들어온 문덕에 아이파크 이 차가 서른 평대 아파트가 서른네 평이 오, 아, 사억 칠천에 분양가를 하겠다고 그렇게 어, 지금 공시를 낸 상황이거든요.
네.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문덕이 땅값이 비싼 건 아니잖아요.
네.
어, 문덕이나 구룡포나 땅값은 비슷한데 그게 제로 에너지가 이제 지어지는 아파트는 제로, 제로 에너지를 적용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어쩔 수 없이 건축비가 삼십 퍼센트 상승하기 때문에 삼억대 아파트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삼억대 아파트는 무조건 잡아가시는 게 이득입니다.
이거는 돈 있으면은 세컨 하우스로 해가지고, 그죠?
그렇죠.
구룡포 바다 보면서.
세컨 하우스로 많이들 하시고요. 구룡포 푸르지오는 오션뷰뿐만 아니라 관광 특, 어, 특수도 누릴 수 있다, 있는 좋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 자, 여기는 팬트리 앞에 어, 여기는 이게 장식장인데요.
네.
요거 장식장은 옵션인데 선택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 공간이, 아, 그런 부분이 있고요.
네.
여기는 육 인용 식탁이 들어갈 정도로 크게, 어, 주방 앞 그 식탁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그 주방하고 거실 공간이 상당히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보니까, 그죠?
주방하고 거실이 여기는 판상형이기 때문에 맞통풍을 치기 때문에 환기나 채광에도 아주 좋고요.
네. 그리고 여기가 팬트리 공간도 있네요.
네네. 또 대형 팬트리가 들어있어서 어, 수납 공간도 넓게 나와 있고요.
조그맣게. 예.
또 거실과 가까이 있어서 청소용품을 보관하기에도 아주 좀 좋은 팬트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그리고 저기가 이렇게 실외기실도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가 실외기실이랑 어, 피난 대피 장소입니다.
네.
주방 한번 봐도 되겠습니까?
네, 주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주방에서는 뭐, 가 중점적으로 보면 되겠습니까?
주방은 그냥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이 많다는 거.
네.
그리고 또 여기도 통창이 있어가지고 맞통풍, 거실과 맞통풍 치고 채광에 좋고요.
창문이 크다는 거?
또 설거지하면서 요리하면서 바다를 보면서 외롭지 않게 즐겁게 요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또 그런 장점을 제공하네요.
네.
요거는 당연히 무상이겠죠? 무상할 때 가스하고 이렇게 들어오는가 보네요. 이것도 유상으로 된 건가?
네. 어, 가스 삼 구짜리가 무상입니다. 요거 인덕션은 옵션 부분입니다.
옵션이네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여기가 그럼 다용도실.
네, 다용도실은 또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놓여도, 어, 다른 위에 선반이나, 어, 분리수거함을 놓기에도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여기도 다용도실도 참 실용적으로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죠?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부부 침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안방에서는 저기를 또 홈바처럼 뭘 또 한 개 만들어 놓은 게 있네요.
그렇죠. 여기는 어, 안방, 어, 베란다 발코니 확장 부분인데요.
네.
이 부분을 어, 개인 부, 주부가 화초를 키우신다면은 뭐 꽃 화원으로 만드셔도 되고요.
네.
아, 나는 남편이랑 와인바를 만들겠다 하시면은 와인바를 만드셔도 되고요. 어, 나는 그냥 어, 바다 보면서 힐링하겠다면 휴식 공간으로, 주부만의 공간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발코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이렇게 참 바다 보면서 가볍게 맞죠?
네.
좋아하는 거 마시면서 하루의 일과를 마칠 수 있는,
와인바를 요즘은 대부분 네, 와인바나 이게 남편이랑 이게 술을 한잔 하면서 어, 오늘 하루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죠.
야, 공간이 좋네요. 어떠십니까? 그러면은 여기가 드레스룸.
네, 드레스룸이죠. 우리 요 드레스룸은요 십일자로 되어 있어가지고요.
네.
어, 옷을 정리하기 좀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어, 다른 구조보다는 십일자가 어, 옷 정리에 눈에 확 들어오고요.
네.
정리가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또, 어, 선반, 그 다음에 서랍 공간이 있어가지고요. 소품이나 뭐, 어, 접어서 뭐 청바지나 티 같은 거는 또 편, 어, 보관하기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늘 보관하기 편하고.
네네.
그 드레스룸이 작은 편이 아니네요, 보니까.
드레스룸이 십일자로 되어 있어서 아주 크게, 되어, 크게 나와 있고요.
네.
또 이렇게 거대한 게 창문이 있어가지고 환기나 통풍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뭐 곰팡이나 그런 걱정 없이 그렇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야, 이게 창문이 다 크니까는 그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파우더룸.
네, 화장대가 터치형으로, 터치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어, 불 밝기 조절이 가능하고요.
네.
밑에 또 서랍 공간이 있어가지고 보관은, 옷 보관이나 하기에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이것도 뭐, 옛날 입식 서서 쓰는 거니까는 수납장도 편하게 잘 쓸 수 있겠네요.
네네. 네. 그 좌식보다는 또 입식이 수납 공간이 있어가지고 훨씬 더 주부들이 좋아하는 그런 화장대 타입입니다.
네. 음, 충전기도 있고. 사, 사용하기 정말 편하네. 한, 한쪽은 이렇게 돼 있네요.
네. 네.
콘센트도 있고.
네.
좋네요. 이게 그러면 여기가 이제 부부,
네, 부부 욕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어, 욕조가 안방에 있어가지고요.
욕조가 이제 와 있네요. 네.
편리하게, 더 사용하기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뭐 일반적으로 다 볼 수 있는 욕실이고.
네, 네.
그럼 여기가 보려면 어떻게 와야 됩니까, 팀장님?
아, 여기는요, 지금 우리는 방문 예약제로 진행 중이고 있습니다.
네. 네네.
상단의 번호로 예약을 하셔서 이선희 실장을 찾아오시면 되고요.
네. 네. 네.
예약하시고 방문하신 고객께는 제가 커피 쿠폰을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커피 쿠폰도 주시고.
네, 상단의 번호로 꼭 예약하, 예약하시고 오십시오.
아, 예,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니요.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